65세 이상이시라면 반드시 아셔야 할 정부 지원책 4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기초연금입니다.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%에 해당하면 월 최대 약 34만원까지 지급됩니다. 기초연금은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. 만 60세 이상부터 신청 가능하며 공익형, 사회서비스형, 시장형 등 다양한 형태의 일자리가 제공됩니다. 월 27만원에서 59만원 수준이며 취업 알선형의 경우 월 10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. 신청은 복지로 또는 해당 지자체 노인복지과에서 접수합니다. 세 번째, 주택연금입니다. 만 55세 이상 주택 소유자라면 주택을 담보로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거주도 유지할 수 있어 은퇴 후 생활에 안정감을 줍니다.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긴급복지지원입니다. 생계, 의료, 주거 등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이 생기면 지자체에서 심사 후 13일 이내로 즉시 지원합니다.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몰라서 못 받았던 지원이 있다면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. 정보는 힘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